아니, 원래 되게 섹시한 스타일인데. 대도님 엉덩이 예뻐요? 예뻐해요. 아니야, 대도님은 되게 엉덩이가 탱탱해. 되게 의외인 게, 나이에 비해서 엉덩이가 되게 탱탱하다. 고정이 처질 수도 있는데 39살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맨날 대도님 막 심심하면 백바지 입고 막 모델 워킹한다고 자랑하고 할 때 보면 엉덩이가 안 처져 있고 살아있어요. 엉덩이 죽어가지고 엉덩이 처지면 그거 백바지 못 입는 거거든. 해녀도 엉덩이가 이뻐요. 그래서 우리 편집자지. <laughs> 우리 해녀도 엉덩이가 이뻐서 직원 채용된 거예요. 면접을 엉덩이로 봤어. <laughs> 제 여친도 심심할 때도 궁디 팡팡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상하게 궁뎅이랑 배가 좋더라. 이렇게 볼록볼록한 게 좋아요. 궁뎅이도 볼록하고 대도님 배도 볼록하니까 <laughs> 앞뒤로 아주 그냥 이렇게 톡톡하는 맛이 있어요. 언니, 자 스쿼트하면 입사할 수 있나요? 일단 우리 해녀 엉덩이를 이겨야 돼. 그러면 입사 기준이야. 기존 엉덩이를 이겨야 입사할 수 있어. 쉽지 않을까? 우리 해녀 오리궁뎅이라 가지고. <laughs> 그거 알죠? 오리궁뎅이들이 굉장히 힙업이 되어 있고 빵빵하잖아요. 오리궁뎅이라서 일반 엉덩이로는 힘들어. 저는 거의 백조궁뎅이입니다. 오늘 굉장히 엉밍아웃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laughs> 해녀가 살쪄서 엉덩이 더 커졌다. 님들 못 이김. 님들 입사 못함. 살쪄서 엉덩이가 더 커져서 못 들어온대. 어떡해. 우리 해녀가 한 20kg 다이어트 할 때까지 아무도 입사를 못할 것 같아요.